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의 9강 예제 1번과 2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번 다음 빈칸에 들어간 말로 가장 적절한 거 하나하나씩 봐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you can actually become your own cheerleader by talking to yourself positively and then acting as if you were already the person that you wanted to be. 자, 여기까지 이제 한 문장이에요. 자, you can become. 자, 여러분들이 실제로 될 수가 있대요. Your own cheerleader. 자, cheerleader는 뭐겠어요? 뭐 치어리더죠, 치어리더. 자, 그러니까 이제 응원단장이 될 수 있다. 또는 그냥 응원단장이 아니라 응원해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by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그 방법을 통해서 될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talking to yourself positively. 자, 여러분 자신에게 말을 거는 거죠. 우리 talk라는 것도 이제 말하다 그런 의미인데 say랑은 조금 다른 게 목적어를 못 가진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제 talk to 누구에게 말을 건다, talk with 누구와 대화한다, talk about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자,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전치사와 함께 쓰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에게 말을 걸어주는 거예요. Positively, 긍정적으로. 그리고 나서 then acting, talking, acting, by talking, by acting 이렇게 이제 병렬이 되는 거죠. 자, 행동을 하는 거예요. 자, as if, 자, 마치 뭐뭐처럼, 이 as if는 마치 뭐뭐처럼 그런 의미인데 뒤에가 이제 가정법이 나오는 겁니다. 가정법. 자, 이게 중요한 건데 you were already the person. 자, 여기서 were 이게 진짜로 과거의 일이 아니라 자, 이런 거는 이제 가정법에서는 이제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즉 상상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가 였었다 이렇게 해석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가 자, 그러한 사람인 것처럼. 어떤 사람? That you wanted to be. 네가 되고 싶었던. 여기는 또 직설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 wanted to be도 이제 가정법이라서 wanted to be 이렇게 나왔나 보다. 그게 아닙니다. 이때는 진짜 사실인 거죠. 과거에 여러분들이 원했던 자, 그런 사람이 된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Act as though you were trying out for the role of a positive, cheerful, happy and likable person. 자, act. 행동하세요. 이런 말이죠. 자, 이러한 명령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래, 이제 중심 생각과 굉장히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자, as though 요것도 이제 아까 봤던 as if 요거랑 이제 같은 말이에요. 자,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you were trying out for the role. 자, 이러한 역할을 이제 try out for 하면은 이제 미국식 영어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떠어떠한 이제 뭐 역할을 수행하다 뭐 그런 정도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려고 하는 것처럼 행동하세요. 어떤 역할이냐면 positive, cheerful, happy and likable. 자, 이런 거. likable 같은 경우는 호감, 좋아할 만한, 즉 호감 가는 사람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러한 사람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처럼 한번 해봐라 그런 말이죠. 여기는 이제 were try out 요것 같은 경우도 이제 진짜 과거에 있었던 일이 아니라 이것도 이제 가정법의 이제 그 시점에서 접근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자, work, talk and act as if you were already that person. 자, 여기까지. 자, 걸어라. 그리고 talk, 말해라. 그리고 act, 행동을 해라. As if you were already the person. 자, 네가 그 사람이 이미 된 것 마냥 이제 행동을 해라. 여기서도 were가 다 동일하죠. 이게 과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제 가정법. 그래서 자, 일어나긴 좀 힘들지만 일어나기 힘든 뭐 그러한 조건의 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문장 가볼게요. 자, treat everyone you meet as though you had just won an award for being the very best person in your industry, or as though you had just won the lottery. 자, 여기까지 이제 한 문장이죠. 자, treat everyone. 자, 아까부터 계속 act, work, talk, act, 그리고 treat. 다 어때요? 다 명령문이죠. 그러니까 다 이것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이 글의 중심 생각이라는 거죠. Treat everyone you meet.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대우하세요. 마치 뭐 하는 것처럼. You had just won an award. 자, award 하면 이게 상이거든요. 우리 win이라는 동사는 사실상 이기다라는 뜻이지만 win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가 상 또는 어떠한 상금, 대회 이런 게 나왔으면은 자, 그런 상, 상금을 타다 또는 대회에서는 우승하다 그런 의미가 붙어버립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you had just won the lottery. 자, lottery라는 건 복권이거든요. 복권에서 우승했다? 그 말은 뭐냐면 복권에 당첨됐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죠? 자, 그러한 식의 표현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상을 받았는데 여기서 for는 그 상을 받은 이유인 거죠. 자, 뭐 했다라는 이유로 상을 받은 것처럼 being the very best person in your industry. 자, 여러분의 산업에, 즉 뭐 여러분들이 뭐 종사하는 산업이 있겠죠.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사교육이고요. <laughs> 자, 그죠? 자, 그래서 being the very best person 뭐야? 바로 그 최고의 사람이 된 것처럼 되었기 때문에 받는 상처럼 자, 그러한 상을 받는 것처럼 받았던 것처럼 이제 다른 사람들을 대우하라는 거죠. 또는 as though you had just won the lottery. 여러분들이 이제 자, 복권에 당첨됐었던 것처럼. 자, 아까 봤던 거랑 좀 다 차이가 있죠. 여기서 were, 여기서는 had won. 자, 과거 완료가 붙었는데 과거 완료는 자, 가정법에서는 이제 시제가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가정법에서 시제는 이제 크게 과거와 이제 과거 완료가 있어요. 자, 선생님 어렸을 때 당시에는 이제 사실상 과거, 가정법 현재도 있다라고 했는데, 이제 현대 영어에선, 지금 영어에서는 사실상 가정법 현재는 빠져 있는 그런 실정이에요. 자, 그 이유는 뭐 가정법 표현이 점점 점점 이제 그 자리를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일단은 가정법을 이해를 하시려면 이걸 시제로서, 즉 직설법으로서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가정법 과거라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자, 아직 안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과거로 해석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과거 완료도 어때요? 이것도 불가능한 일이죠. 자, 당연히 불가능한 일이잖아. 둘 다 과거나 과거 완료나 둘 다 과거니까. 근데 과거 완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보다 좀 더 과거의 의미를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일어난 일 중, 아, sorry. 자, 불가능한 일 중에서 자, 아직 안 일어난 일보다 더 불가능한 일은 뭐냐면 이미 일어난 일이에요. 자, 왜냐면은 아직 안 일어난 일이라는 건 만에 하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0.00001%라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나 이미 결과가 있는 거는 바꿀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것처럼 자, 이 과거 완료 시제가 쓰이면 자, 이게 의미하는 상상은 기준이 과거 시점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받았던 것처럼, 과거에 이제 당첨됐던 것처럼 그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이에요. 자, you will be amazed at how much better you feel about yourself after just a few minutes of pretending. 아, 좀 말이 꼬이네요. 자, you'll be amazed. 여러분들이 놀랄 거예요. 자, 어디, 어떠한 사실에? How much better you feel about yourself. 네가 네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훨씬 더 많이 좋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놀라게 될 거예요. After just a few minutes of pretending. Pretending이라는 건 이제 뭐뭐한 척하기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따라하기에, 자, 뭐뭐한 척하기에 몇 분 동안이 지난 후에 얼마나 이제 본인 자신에게 긍정적인, 더 좋은 느낌을 받는지 그러한 사실에 대해 놀라게 될 거다. 그 말은 뭐야? 굉장히 자, 놀랄만한 변화가 있을 거란 얘기죠. 자, 예제 1번은 여기까지 다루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예제 2번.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거. 자, 요것도 우리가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자, life is a balancing act and so is our sense of morality. 자, 여기까지 이제 한 문장이에요. Life is a balancing act. 자, 인생이란 자, 뭐 하는 것이다? 무슨 행위다? Balancing, balancing. 균형을 잡는 행위다. And so is our sense of morality. 자, 이거는 자, 주어 술어가 위치가 바뀌었죠. 자, 그 이유는 자, 이 경우에 so는 사실상 a balancing act 요거를 대신하고 있는 건데 일단은 뭐 품사 자체로는 부사거든요. 자, 이게 또한 그렇다 그런 의미를 가질 때, 자, 어떻게 보면 이제 강조의 의미를 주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도치가 돼요. 그래서 주어와 술어가 마치 의문문 어순처럼 도치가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여러분, 이게 자, does가 아니라 is가 나왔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앞에 있는 이 문장을 이제 기준으로 이제 이러한 표현을 쓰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life is a balancing act. Our sense of morality is a balancing act as well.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does, 자, 뭐 이런 식으로 바뀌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does가 오려면은 여기 앞에 나왔던 문장에서 쓰인 술어 동사가 일반 동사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so does our sense of morality 이런 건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일단 해석은 얘도 그렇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의 도덕에 관련한 도덕심에 관련한 감각 또한 그렇다 그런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Research suggests that when we view ourselves as morally deficient in one part of our lives, we search for moral actions that will balance out the scale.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에요. 자, research suggests. 자, 연구가 이러한 사실을 자, 보여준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suggest를 무조건적으로 제안한다. 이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when we view ourselves, 자, view. 자, 되게 중요한 거예요. view가 무슨 뜻입니까? 이게 원래는 보다 그런 말이거든요. 이게 view랑 마찬가지로 see도 마찬가지인데 이 뒤에 목적어, 그 다음 자, 보어 인도어 as, 그 다음 목적 보어가 붙잖아요. Sorry. 그럼 이때는 형용사나 명사가 붙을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진짜 본다. 자, 감각적인 행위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인지의 의미를 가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뭐뭐라고 여기다, 자, 또는 생각하다, 간주하다 이런 의미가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 표시를 해놨어요. 자, deficient. 자, as 이게 전치사라고 한다면은 deficient 이게 오는 게 우리가 설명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보어 인도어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우리가 큰 자, 의미가 없고 해주는 기능은 아, 이제부터 보어가 등장할 겁니다 라는 거를 이제 해주는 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as deficient, deficient라는 건 이제 부족한, 결핍한, sufficient 이제 반대겠죠. 자, 그래서 이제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어휘적으로 sufficient 요거랑 이제 반대되는 자, 그런 개념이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요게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자, 부사는 이제 부사 형태는 보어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형용사, 명사 요 형태가 온다라는 거, 자, 우리가 좀 전에 얘기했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즉 우리가 불충분하다고, 자, 어디서 우리의 삶의 한 부분에서 불충분하다라고 생각할 때 we search for moral actions, 우리가 자, 도덕적인 행위들을 탐색한다라는 거죠. 자, 어떤 행동들이냐면 that will balance out. 자, balance out. 요거는 이제 여기서는 동사로 쓰이면은 균형을 잡아주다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뭐를? The scale. Scale은 이제 뭐 천칭. 자, 그걸 뭐라고 해야 돼? 저울, 저울. 예전에 저울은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분들이 잘 모를지 모르겠는데, 자, 쌤이 예쁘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아이고, 아, 선생님 기가 막히게 잘 그리는 것 같아. <laughs> 자, 여기서 요게 이제 그 천칭이지 않습니까? 저울이지 않습니까? 옛날 저울. 그러니까 여기다가 뭘 올려요? 자, 여기다가 이제 자, 무게를 달아놓고 여기다가 이제 그 무게만큼 추를 달아서 이제 이게 균형을 이루게끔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이제 무게를 재는 그러한 저울이었던 거예요. 하, 기가 막히다. 선생님 봐도 참 이런 도형으로 이런 그림을 그려내다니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여하간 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balance out the scale이라는 건 이거를 균형을 맞춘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3번 한번 봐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maybe you know you should be recycling, but just never get around to gathering up your glass, paper and plastics in time for the recycling truck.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에요. 자, maybe. 자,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지만 may랑 be가 떨어져 있으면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에요. 그러나 maybe 이게 붙어 있으면 이거는 perhaps 이러한 부사입니다. 이해되죠? 자, 아마도 you know 여러분은 알고 있을 거예요. You should be recycling. 자, 뭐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재활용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 just never get around 뭐요? 가질 못한 거예요. 뭐 하러? Gathering up. 자, 모으러. 뭐를? Your glass, paper, plastics. 자, 이러한 이제 재활용 재료들이죠. 이런 것들을 in time. 자, 제 시간에. 자, 뭐 할 제 시간에 for the recycling truck. 자, 재활용 이제 수거 차량이 올 시간에 이것들을 모으지 못했다. 자, 이런 말인 거죠.
자, 그래서 알고는 있는데 못한 거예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뭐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하긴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들 이제 재활용 그런 시스템이 너무나도 잘 돼 있는 편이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아파트들은 특정 요일에만 이제 재활용 쓰레기를 모으는 그런 아파트들도 있긴 한데 뭐 외국 같은 경우는 그 특정 요일에 트럭이 와서 그때 버려야 되나 봐요. 그때 내놔서 버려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뭐 모든 외국을 지칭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나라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문화에서 이거를 생각을 하면 좀 잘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자, 여하간 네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day you happen to be walking through a hardware store and notice a rack of energy efficient light bulbs, and you instantly decide to buy 20 of them and change out every bulb in your house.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에요. 자, one day 어느 날 you happen to be walking through a hardware store. Hardware store라는 건 이게 철물점이라는 뜻이에요. 철물점. 자, 여러분도 뭐 철물점은 뭐 그렇게 자주 가지는 않죠. 근데 이제 시골 같은 데서는 철물점이 진짜로 뭐 그 철물 가게, 그러니까 이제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주변 집들 고장난 것들을 다 수리해주고 뭐 그런 것까지 다 하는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이제 가게라고 하더라고요. 자, 여하간 여러분들이 우연히 자, 지나가게 됐어요. 어디를? 철물점을 통과하게 됐어. 지나치게 됐어. 자, 그리고 notice a rack of energy efficient light bulbs. 자, a rack 이게 한 궤짝이에요. 뭐 그러니까 한 뭐 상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nergy efficient 뭐예요? 에너지 효율, light bulbs 뭐예요? 전구죠. 그러니까 이제 그것들을 자, 발견하고 그다음 you instantly decide to buy 20 of them. 자, 그것들 20개를 자, 바로 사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change out every bulb in your house. 여러분 집에 있는 모든 전구를 교체를 한 거예요. 자, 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게 이제 이런 거랑 무슨 관련이 있냐? 바로 다음 문장에서 그 설명이 나옵니다. 자, 다섯 번째 문장 봐보세요. The moral deficiency, not recycling, is in your view balanced by moral action installing energy efficient bulbs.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the moral deficiency. 자, 뭐야? 이러한 도덕적인 이제 불충분함이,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재활용을 안 했다라는 그런 죄책감인 거죠, 어떻게 보면. 자, is balanced 뭐야? 균형을 맞춰요. 자, 뭐에 의해서? A moral action. 자, 도덕적인 행위에 의해서. 바꿔 말하면 도덕적인 행위가 그러니까 의미상으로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도덕적인 행위가 자, 균형을 맞춰준다 이 말이야. 뭐를? 이러한 도덕의 결핍을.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재활용을 안 했다라는 걸 되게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거를 아, 에너지 효율 전구. 자, 이러면은 더 오래 쓸 수 있으니까 쓰레기가 덜 나오니까 어때? 그 저기 환경을 위해서 나는 좋은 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렇게 이제 죄책감을 누그러뜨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이 balanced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어휘적인 입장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어휘적인 그러한 문제에서 변형이 될 수 있다는 걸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balanced 요것들이 이제 어떻게 그 바뀔 것이냐, unbalanced 이런 문제로는 안 나올 거란 얘기죠. 근데 이제 balanced의 정반대 의미는 뭐 너무 다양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면 검은색의 반대는 흰색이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간편하게 나올 수 있는데 뭐 예를 들면 갈색의 반대는 뭐냐 이랬을 때는 <laughs> 너무나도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자, 다양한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문장. The problem is that the seesaw can also tip the other way. If we believe we are doing enough, morally speaking, then there's little reason to do more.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야. The problem is that, 자, 문제가 이거다. The seesaw can also tip the other way. 자, 여기서 이제 tip이라는 게 뒤집다 그런 의미도 있거든요. The other way 이거를 목적어로 잡기에는 반대 방법을 tip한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자, 반대 방식으로 뒤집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 tip을 뒤집어진다 뭐 그런 식으로 자, turn over 그런 의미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시소가 반대로 뒤집힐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if we believe we are doing enough, 뭐야, 우리가 충분한 것을 하고 있다라고 믿는다면 morally speaking, 자, 도덕적으로 말했을 때 then there's little reason. 자, 그래서 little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little이라는 건 작은 그렇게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이런 경우는 이런 게 이제 부정어죠, 부정어. 자, 이런 경우는 little 같은 경우에는 거의 no 또는 not 이런 의미에 가까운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there's no reason to do more. 뭐야, 더 많은 것을 자, 더 많이 해야 할 이유를 자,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왜 나는 이미 도덕적인데 내가 왜 뭐하러 더 도덕적으로 살아야 돼? 이미 균형은 맞춰졌는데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문제점인 거죠. 자, 여기서 나왔어요. The scale is already level. 자, level이라는 거는 이게 평평한, 균등한 그런 말이에요. 비슷한 단어로는 even 이런 게 있어요. 자, 요 level 같은 경우도 이제 평평하지 않은 뭐 그러한 단어들, 자, 어휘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할 수도 있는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제 2번까지 우리가 마무리를 지어봤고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수업에서 우리 만나도록 할게요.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Bye for now.